스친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잠시 스쳐 지나간 인연이 됐어도 저기 다른 은하에 있어도 그 하나의 입자가 움직이면 그 반대 입자도 똑같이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거리랑 상관없이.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게 참 우리 어떻게 보면은 아, 우리들의 인연에 대한 어, 노래이기도 하겠고 또 아, 이 주제를 통해서 한동안 저희가 공연도 많이 못하고 팬분들한테 막 이런 활동 같은 것도 못 보여드리고 저 같은 경우에 막 에스엔에스도 막 한 일 년 넘게 막 못하고 막 이랬어요. 일 년이, 일 년인가요? 아무튼 막 그, 그러다 보니까 너무 바빠가지고 앨범을 만들어놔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렇게 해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항상 그 유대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팬분들한테 편지를 어, 저희가 쓴다는 생각으로 해서 편지를 진짜 쓴다는 생각으로 해서 이 노래를 어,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과 저의 어떤 우정과 또는 뭐 사랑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어, 노래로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타가 원래 이제 규형이랑 저 뒤에 치호가 이제 연주하는 되게 심플한 노래예요. 그런데 아, 이번에 그래도 여러분들께 편지를 쓰는 거니까 너네들 각자 역할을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베이스 치는 애는 실로폰 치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또 드럼 치는 애는 피아노를 내가 어, 치라고 했어요.
뭐야 저거.
예, 그래서 되게 열심히 준비했어요. 생각해보세요. 저 드럼 치는 애가 그 뇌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 그냥 본능적으로 몸을 움직이는 그냥 신경만 살아있는 약간 뭐 그런 애인데 어, 여러분들께 그래도 최대, 최대한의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 이상의 그래도 연주를 해서 뭔가 어, 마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어, 얘기를 해서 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귀엽게 어, 봐주시고요. 어, 여러분들께 쓴 편지 점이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와, 정말 라이브로.
환한 입술 위에 앉아 나비가 너의 소식을 속삭였어. 그 어디서 헤매어도 모두 느끼고 있어. 파동 속에 구름을. 끝없는 우리의 이야기들은 하모니가 되어 울리고 멀고도 가까운 우주 밖에서 빛이 되어 왔지. 음, 더는 줄이지 못할 한마디, 음, 더는 지우지 못할 작은 점, 보이지 않는 끈은 우릴 비추고 있어. 닿지 못할 곳에 있다고 해도 바람에 꽃잎 띄울게. 속눈썹 아래 남겨놓은 눈에 새긴 처음 본 궤도가 있어. 언젠가 보여줄게. 마주 걸으며 만날 소실점에서. 더는 줄이지 못할 한마디, 더는 지우지 못할 작은 점, 보이지 않는 끈은 우릴 비추고 있어. 닿지 못할 곳에 있다고 해도 바람에 꽃잎 띄울게. 나나나나나 너무 깊게 쓰여진 우릴 묶어놓은 짧은 한 줄, 보이지 않아도 같은 곳으로 바람에 꽃잎 띄울게. 주소가 없는 여기에서. 감사합니다.
음원으로는 더 완벽하고 더 좋으니까요. 아, 한번 예, 들어보시고 주변에 소중한 친구나 사랑하시는 분이 있으면 이 노래를 선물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세요. 양자얽힘이 뭔지 알아? 이러면서 얘기하시면 너 왜 그래 갑자기 이럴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정말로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는 진짜 마지막 곡 불러드리면서 이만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세요. 헤이! 헤이! 헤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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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저 위에도! 스스로 불러온 재앙 짓눌려 당신은 하늘을 가리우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희망은 이미 날개를 접었나. 지는 죽음에 물들어 검은 태양만이 안아줄 눈물을 마지막 한 줄기 강물도 말라버린 후에 남은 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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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azenca, save us.
Save us.
Lazenca, save us.
Lazenca, save us.
크게!
Save us. Lazenca, save us.
Lazenca, save us. Lazenca, save us, save us, save us, save
말해줄래, 더 말해줄래, 말해줄게, 더 말해줄게.